안녕하세요, 삼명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좀 많이 춥죠? 어제 가게 마감을 하고 붕어빵 장사도 마감을 하고 야외에서 이제 집에 들어오는 길에 촬영을 하려고 했어요. 제가 지난번에 했던 장소가 있거든요. 거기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누가 거기서 막 이러면서 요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 하면서 밤 열한 시 반쯤에 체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앞에 가서 촬영하기가 좀 뻘쭘하고 그렇게 돼서 집에 들어왔는데 바로 뻗어버렸어요. 어, 사실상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자체가 틈틈이 시간을 내서 촬영을 하려고 해도 그 시간이 잘 나지 않아요. 편집할 시간도 많이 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어, 예전에도 예고했다시피 한동안은 계속 붕어빵 장사를 시즌 동안 하, 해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 촬영에는 집중을 좀 못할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그때가 아마 삼월 달까지는 아마 붕어빵 장사를 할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집중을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삼월 달이 지나면 실내에서, 여기 물론 여기가 아닌 다른 실내에서 촬영을 할 거예요. 그때 되면 좀 집중해서 촬영을 하고 조금이라도 더 많은 에너지를 유튜브에 쏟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쩔 수 없죠. 삼월 달까지는 붕어빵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 붕어빵 시즌 중에는 음, 붕어빵에 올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원래 제가 하는 일이 아니라 시즌에만 잠깐 이제 부업 그런 식으로 하는 거라서 그 시즌을 놓치면 그걸 못 하거든요. 내년 시즌에는 또 안 할 것 같은데 올해 올 시즌 붕어빵 장사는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음, 올 삼월까지만 좀 영상이 허접한 영상이 자주 올라가더라도 봐주시는 분이 있다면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물론 제 영상에 댓글이 많은 것도 아니고 구독자 수가 열두 분이 계세요. 그게 어디예요. 정말 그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내용도 없고 많이 부족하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자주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잠깐 집에 들어와서 집에 잠깐 뭘 두고 와가지고 필요한 걸 두고 와가지고 집에 들어왔는데 들어온 김에 잠시 짬을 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춥습니다. 어제 날씨가 풀릴 줄 알았는데 남부지방엔 눈이 오고, 물론 저는 중부지방이에요. 중부지방 눈은 안 오는데 어제 오후부터 또 춥더라고요. 오늘도 그렇게 오전에는 많이 춥지는 않았는데 지금 또 많이 좀 쌀쌀해졌어요. 이따가 일 끝나고 또 밖에서 촬영하기 힘들 것 같아서 집에 잠깐 들린 김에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십구 년 준비 잘하세요. 진짜 십구 년은 여러분의 해로 만드시길, 그리고 저의 해로도 만들길 응원합시다. 화이팅 합시다. 우리 서로 파이팅!